자, 따라서 중고생대 대결층. 자, 그건 어디만 있다 그랬어요? 북, 북부지계하고 남부지계만 있는 거예요. 여기에 일억 사천만 년 동안 지층이 안 생겼어요. 그 다음에 또 더 놀라운 거는 한반도의 땅 덩어리가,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. 십팔억 년에서부터 이것도 적었어요. 이것 그러니까 낭림하고, 그러니까 북부하고 남부입니다. 북부하고 남부 이렇게 달라요. 그래서 지금 나는 이쪽으로 지금 상당히 그, 참, 그 의미가 있다 보는데, 북부하고 남부지계는 얼마나 황당하냐면요. 십팔억 년에서부터 오 점 이억 년 사이에 암석이 안 생겼어요. 지층이 없어요. 이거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. 암석이 안 생겼어요, 그때가. 십팔억 년에서 오 점 이억 년. 네. 십삼억 년 정도 동안을 아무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. 근데 중부지계는 아니요. 그래서 이걸 나눴을 때 이, 이 중부지계하고 이게 이, 이 히스토리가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. 중부지계는 그 사이도 있는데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중부지계 엄마가 어디예요? 남중국, 남중지계잖아요. 남중지계는 십억에서 오억 년 사이도 엄청나게 많은 화산활동이 있어요. 아, 이렇게 달라요. 예. 자, 그래서 공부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. 자, 따라서 결정적 지식. 그 결정적 지식 몇 개를 갖고 일주일 동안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, 연도 다 암기하고 다 되고 나면, 어, 자, 따라 중고생대 대결층, 그 다음 조선 누청군, 평안 누청군, 이거 두 개가 기본이요. 이게 어디냐면 북중국, 어, 북부지계, 남부지계 그대로 있어요. 예. 그거에 일억 사천만 년 동안 지층이 안 생겼어요. 그거는 뭘 말하냐면, 그걸 계속 물고 늘어지면 이 그림이 뭔지 이해를 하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충돌했고, 충돌했을 때 따라 송림조산, 그 다음에 그 연장해갖고 대보조산, 그 다음에 중생대 백악기 때부터 일어나는 게 뭐죠? 불국사 화강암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드디어 한반도, 한반도에 보면 화강암 다 설명이 됐어요. 우리 보는 계룡산, 북한산, 유명한 산들은 다 뭐냐면 화강암산이잖아요. 그럼 화강암 산 내놓고 다 뭐냐면 편마암 지대가 이루어져 된 거예요. 간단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암석은 사실은 지층은 뭐냐면 다 편마암. 전부 다 편마암이에요. 그래서 한강 이남의 모든 땅은 편마암이라고 보면 돼요. 기본적으로. 물론 화강암이 많아요. 군데군데. 그래서 우리나라 한반도 지형을 요즘 내가 좀 보면 너무 놀라운 게 뭐냐면 우리 따라서 대구 분지, 대전 분지, 도시는 다 분지에 있어요. 분지에. 이제 이해해서. 한반도가 도대체 우리나라 땅이, 우리나라 도시가 어디 들어섰는가가 이제 명확해진 거예요.
자, 한반도 이렇게 있다면, 자, 우리나라 유명한 도시 한번 다 한번 그려보세요. 이게 다 뭐냐면 간단히 이런 거예요. 이 나머지는 전부 다 편마하면 되고, 요거만 하강하면 돼, 풀고져 요거 이로도 돼갖고, 요, 요, 요렇게 분지처럼 요렇게 돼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.